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요즘 갑자기 상위권에 은하 방덱이 많아지고 있네요. 미래공주 리나 때와 마찬가지로 한방 경직이라는 메리트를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적당히 몸살이는 원딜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데다가 안정적으로 후열에 위치하여 범위 공격을 가하는 터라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네요. 여러 파생형 방덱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은하 리더의 탱커 하나에 지원가나 딜러를 배치해서 아라벨과 베스덱을 상대로 공시를 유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각오하고 뚫어야 하는 것이 콜로세움이죠. 은하 방덱을 뚫는 여러 아라벨 공덱 중에서도 여기서 추천하는 것은 아라벨 전통의 공덱 아베루크 덱입니다. 파티는 아라벨, 베스, 루피나, 크레이그가 출전하게 됩니다. 보통 루피나 자리가 클로드나 카리나로 대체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덱의 경우 루피나를 넣어 관통딜을 노리고 베스를 조금 더 강화하는데 목적을 뒀습니다. 추천 세팅은 공격에 치중한 극딜 세팅입니다. 어떻게든 상대의 연계기 파티가 먼저 시작하고 큰 피해를 입게 되므로 최대한 빠른 시간에 많은 타격을 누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주타겟인 은하보다는 전열의 상대 탱커를 먼저 삭제해서 전체적인 전투 양상을 유리하게 이끌어오기 위해 확실하게 탱커를 공격하게 되는 아라벨과 루피나에게 오그마 프라모델을 달아주면 좋습니다. 베스는 은하만 몰고 달리기 때문에 그냥 죽기 전에 최대한 많이 때려두라고 석상을 달아줬습니다. 베스를 살리고 싶다면 방어 세팅에 매드팬더단 트로피도 괜찮을 것 같네요. 크레이그 홀로 전열에 아라벨, 베스, 루피나는 후열에 위치하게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베스가 은하를 노리고 달려들기 때문에 적진이 완전히 무너지는 편이고 아예 상대 탱커까지 어그로가 끌려서 상대 진영에 치우친 형태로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은하를 비롯한 상대 원거리 딜러나 지원가들이 돌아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라벨 리더 덱의 가장 큰 문제는 역시나 아라벨이 미쳐서 적진에 돌격하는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주로 아라벨이 돌격하다가 은하 몰고 나오는 베스와 함께 무기 스킬을 맞거나 탱커가 함께 맞아서 크레이그의 체력이 급격하게 빠지는 순간입니다. 그나마 아베루크 덱이 이런 변수에 대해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라벨이 뭔 짓을 하든 루피나가 후열에서 비교적 안정적으로 무식한 딜량을 넣어주기 때문에 탱커와 은하를 동시에 잡아먹는다는 느낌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도깨비의 매운맛을 보여주겠어요.
어.
엄마. 작은 도깨비의 매운맛을 보여주겠어요.
명시고!
아파요. 조금 엄마. 迷惑行為はダメです。
今だ。姫、僕はここだ。
戦いなんてバカみたい。
この程度の
致命的なエラー発生。작은 도깨비의 매운맛을 보여주겠어요.
치명적 오류.
엄마.
치명적 오류.
엄마.